네, 저번 영상에서 AR 모바일 template 프로젝트를 활용해서 다른 object를 좀 띄워보는 방식을 해봤는데 일단 플레이해서 보도록 할게요. 게임 view를 보시면은 모바일 화면 기반으로 continue 눌러주시고 주변 환경 인식해 주시고 그 다음에 이 인식된 부분을 클릭하면은 먼저 여기 있는 인덱스 영 번 덤벨이죠, 덤벨. 덤벨을 생성하게 됩니다. 그래서 클릭하면은 이렇게 덤벨이 생성됐는데 일단 파묻혔고요. 그 다음에 클릭이 안 돼요. select가 안 되는 겁니다. selection이 안 되고요. 드래그해도 move도 안 되고 E나 R을 영어 E나 R을 눌렀는데 로테이션도 안 되고요. Z, X 눌러도 자꾸 이렇게 생겨요. 이런 게 일단 기능적으로 저희가 쓰는 selection, 그 다음 move, 로테이션, 그 다음 스케일 이렇게 기능들이 동작이 안 된다는 걸 확인을 했고요. 다른 거를 생성해 볼게요. 책상 이쪽에 생성했을 때 크기가 큰지 안 큰지 모르겠는데 일단은 뭐 이런 사이즈고 그 다음 의자, 의자도 이렇게 생성이 됩니다. 그 다음에 옷걸이는 이렇게 있는 옷은 벽에다 생성을 할 건데 자세히 보면은 벽이 이상하게 생겼죠. 이 벽에 벽, 그 벽에다가 옷이 걸린 게 아니라 이렇게 뚫고 이상한 방향으로 생성이 됐습니다. 그럼 이 지금 만들고 있는 거를 정상적으로 맞추기 위해서는 기능들이 좀 수정이 돼야 될 것 같아요. 일단 이 문제점을 보고 수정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이렇게 샘플 같은 이 샘플 scene이나 샘플 코드 같은 게 있다면은 비교해서 문제점을 파악하기가 엄청 쉬워요. 저희가 생성하던 지금 생성하는 쓰리디 resource는 여기 프로젝트 view에 있는 resource 일 번 덤벨 preview 창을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 이 번 테이블, 삼 번 chair, 사 번 close, 이런 식으로 오까지 있는데 기존에 생성했던 object가 뭐였냐면은 object spawner를 누르시고 이쪽에 있는 저희가 넣은 영 번부터 삼 번이 아닌 사 번이나 오 번, 다음 육 번까지 눌러보시면 이쪽에 하이라이트가 되죠. 기존에 있던 애들이 얘네들입니다. 얘네들 지금 보이시죠? 큐브, 실린더, 다음에 이런 애, 요런 애, 이렇게 배치가 되어 있습니다. 그럼 일단 생성하는 거에 대해서 덤벨의 위치도 Y축으로 좀 올렸어야 됐어요. 파묻혔습니다. 그리고 선택을 했을 때 selection 기능이 안 됐고 드래그로 이동도 안 됐고 영어 E나 R을 눌렀을 때 회전도 안 됐고 Z나 X를 눌렀을 때 크기가 확대 축소도 되지 않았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여기에 있던 기본 object였던 큐브를 이렇게 꺼내 보시고 그 다음에 덤벨, 덤벨도 꺼내서 볼게요. 그 다음에 이거를 더블 클릭해서 어, 일단 여기 투디, 투디 버튼을 눌러서 삼 차원으로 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있는 gizmo 너무 큰 것 같으니까 이걸 눌러서 좀 줄여줄게요. 이 상태에서 비교를 해보도록 할게요. 큐브는 dropdown을 여시면은 이렇게 이런 애들이 있는 걸 확인이 됩니다. Interaction Affordance라는 것도 있고 컬러, interaction 관련된 거, 컬러 관련된 거 이런 식으로 있고 Attach Transform이라는 것도 있고요. 비주얼이라고 하는 것도 있습니다. 근데 덤벨은 없죠. 얘가 그냥 다예요. 얘 혼자밖에 없습니다. 그러면은 요 내부에 있는 애들을 좀 꺼볼게요. 이 얘네를 잡고 여기 있는 inspector의 체크박스를 눌러서 꺼볼게요. 그랬더니 없죠? 모습이 안 보이죠? 그러면은 비주얼이라고 하는 걸 눌러보면은 이렇게 모습이 보이죠? 그럼 비주얼에 있는 내용을 보니까 mesh filter라고 하는 모양, mesh renderer라고 하는 이제 입는 옷, object가 입는 옷, 그리고 collider라고 하는 이 충돌 감지를 하는 component가 들어있는 걸 확인했습니다. 그럼 visual한테는 component는 기능이에요. 그래서 mesh filter라고 하는 기능, mesh renderer라고 하는 기능, 그 다음 mesh collider라고 하는 기능이 있는 걸 확인했고요. Cube variant라고 하는 최상위 object한테는 rigid body라고 하는 애, XR Grab Interactable, 그 다음에 AR Transform이라고 하는 게 필요하다는 걸 알 수 있어요. 그럼 이거와 똑같이 만들기 위해서 얘를 복사를 해볼게요. Cube variant를 컨트롤 D 눌러서 복사하시고 그 다음에 얘 이름을 cube variant가 아니라 dumbbell variant라고 이렇게 좀 바꿔볼게요. 그냥 cube variant 자체를 바꾼 거죠. 그러면은 여기 있는 거, 아, 여기 꺼져 있는 거 다 켜놔야겠네요. 일단 여기 있는 거 그냥 다시 키고요.
그 다음에 cube variant는 잠깐 꺼둘게요. 그럼 dumbbell variant랑 여기 있는 RSC resource 일 번 덤벨이라고 적힌 게 지금 비슷한 모양으로 돼야 되는데 여기 보이는 RSC 일 번 덤벨이라고 하는 object가 inspector 창에 있는 component를 보시면 덤벨, mesh filter, mesh renderer, mesh collider가 있습니다. 어, 그러면은 이거는 아까 봤던 비주얼이랑 비슷하죠? 요거죠? 비주얼이랑 봤던 거기 때문에 지금 얘가 비주얼 자리에 들어가야 된다는 거예요. 같은 component를 갖고 있으니 요 dumbbell variant 안에서 똑같은 기능을 하고 있다는 뜻이에요, 여기에. 그래서 여기 있는 모습을 비주얼에 똑같이 넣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 보면은 뭐 얘를 이런 식으로 넣어서 쓰는 방법도 있을 것 같긴 합니다. 그래서 그냥 RSC 일 번 덤벨을 dumbbell variant 안에 넣고요. 그 다음에 이 비주얼을 꺼버릴게요. 끄겠습니다. 그러면은 RSC dumbbell 이런 식으로 뜨는데 요거를 봤을 때 지금 다른 점이 있나 비교를 하셔야 돼요. 그래서 요 RSC 일 번, resource 일 번 덤벨을 클릭하고 컨트롤 눌러서 비주얼도 클릭을 해볼게요. 그러면은 요 짝대기, 일렬로 잡히는 짝대기가 바로 뭔가 다른 점입니다. 둘이 선택된 대상들이 다를 경우 이런 식으로 일렬 짝대기가 펴져요. 일단은 on off가 다르기 때문에 object를 끄고 켜져 있고 꺼져 있는 게 다르기 때문에 여기는 지금 체크가 되어 있는 게 맞고요. 그 다음에 material 탭을 보니까 material은 이런 식으로 되어 있네요. 그리고 쭉 내렸을 때 뭐 shadow 쪽은 동일하고 쭉 내려오다 보니까 mesh collider의 convex가 이 짝대기가 또 잡혀 있습니다. 그다음 mesh라고 하는 것도 짝대기가 있고요. 그래서 알에스씨라고 여기 비주얼이랑 비교해서 봤을 때 여기 material이 지금 resource 일 번에 있는 dumbbell material을 이 material이 아니라 다른 material로 바꿔본다면은 이렇게 나오네요. 그러면은 이 material은 사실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네, 이거를 그냥 바꾸지 않고 이거는 컨트롤 Z 눌러서 원래 모습으로 되돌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이거 이외에 좀 다른 점을 봤을 때 여기 mesh collider의 체크박스가 체크가 되어 있어요. 기존에 있던 비주얼은 비주얼은 체크가 되어 있고 mesh는 cube라 되어 있습니다. 근데 이게 아니라 여기 dumbbell resource는 convex가 체크가 안 돼 있으니까 이건 체크를 해주고요.
그리고 mesh는 자기 mesh를 써야겠죠. 자기 mesh는 모양이에요. 자기 모양을 써야 되기 때문에 이렇게 자기 덤벨 mesh가 들어가 있는 걸 확인할 수가 있어요. 그 다음에 아까 resource가 파묻혔었죠. 파묻혔을 때는 왜 그랬냐면은 지금 비주얼을 잠깐 다시 켜보면은 이 object의 pivot, 그러니까 기준점 자체가 비주얼에 있는 큐브는 딱 자기 아래편 여기 아래쪽으로 잡혀 있는데 덤벨은 지금 중앙에 잡혀 있죠. 그렇기 때문에 이 pivot이 올라가야 됩니다. 덤벨 variant가 지금 영, 영, 영으로 여기 딱 중앙에 있는데 비주얼에 있는 큐브는 중앙 기준 위에 있고요. 덤벨은 중앙 기준 아래로 파묻혀 있습니다. 그러면은 얘를 어느 정도 올려야겠죠. 이렇게 정확한 값은 영 점 일일 것 같네요. 옮겨 보니까. 그럼 이렇게 해야지 덤벨이 땅에 파묻히지 않고 위로 올라온 것 같고 비주얼은 끄도록 할게요. 그리고 저장을 꼭 해주시고요. 다음에 다른 것들 잠깐 이 Attach Transform도 보고 그리고 혹시 비주얼로 잡혀 있는 게 있나 좀 찾아보도록 할게요. 여기 덤벨 variant는 자기 최상위 object를 잡고 있고 컬러 쪽을 봤을 때에는 지금 mesh가 visual mesh render로 잡혀 있네요. Visual mesh renderer. 얘가 바로 얘죠. 얘 클릭하면은 반응이 오죠. 이쪽 하이라이트가. 그럼 얘가 아니라 resource 일 번 덤벨 mesh renderer가 들어가야 됩니다. 얘가 들어가야 돼요. 그 다음에 다른 것들을 보니까 다른 것들은 크게 상관이 없는 것 같고요. 위로 올려서 이제 덤벨 variant를 클릭해서 봤을 때 rigid body는 이런 식으로 있고요. 이렇게 있고 그 다음에 XR Interaction, XR Grab Interactable을 봤을 때 collider는 뭐 빈 거였고 gaze configuration도 특별한 게 없고요. Attach는 자기 자신 거 잘 잡혀 있고 요 접혀 있는 거를 한번 쭉 열어서 한번 확인을 해볼게요. 특별한 거 없는 것 같아요. 여기도 AR Transformer라고 하는 것도 별게 없고요. 그러면은 큐브 variant랑 덤벨 variant가 지금 동일한 기능을 갖고 있고 그 내부에 비주얼이라고 하는 큐브 대신에 지금 resource 일 번 덤벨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이제 생성을 할 때 알에스씨 일 번 덤벨이라고 하는 애를 생성하는 게 아니라 덤벨 variant를 생성하면 될 것 같아요. 그러면은 prefab으로 만들어야겠죠. 근데 이거는 큐브 variant를 복사해서 만든 거기 때문에 일단 새로운 prefab이라 볼 수 없고요. 예, 완전히 새로운 prefab을 만들기 위해서 마우스 오른쪽 누르시고 prefab Unpack Compactly를 눌러주시면은 완전히 그냥 하나의 object로 됩니다. 씬상에 존재하는 object로 변했고요. 얘를 드래그해서 dev 폴더에 쓰리디 resource 폴더로 드래그해서 옮길게요. 그러면 얘는 이제 완제품이 된 거죠. 완성된 애가 된 거고, 이렇게 해갖고 덤벨 variant를 만들었고요. 테스트만 해보고 정상적으로 파묻히지도 않고 selection도 되고 로테이션, 그 다음 scaler까지 기능이 정상 작동이 된다면은 이 variant랑 동일하게 나머지도 만들어 보도록 할게요. 얘가 지금 이제 지워져야겠죠. 얘를 지우고요. 그 다음에 엑스알 Origin의 Object Spawner 얘를 클릭하신 다음에 지금 알에스씨 일 번 덤벨이 아니죠. 덤벨 variant를 넣는 게 맞습니다. 얘만 지금 테스트를 해볼게요. 덤벨 variant. 그리고 저장하고 테스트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플레이해서 테스트 할게요. Continue 눌러주시고 주변 환경 둘러봐 주시고 클릭을 하면은 생성이 되겠죠. 네, 이번에는 파묻히지 않고 잘 생성됐고요. 잘 맞게 떨어졌고, 어휴, 네, 제가 지금 클릭하면서 E, R이 같이 눌렸는데 얘가 지금 드래그가 되죠. 다른 애 한번 더 눌러볼게요. 선택이 안 될 때는 이 모습이고요. 선택되면은 손잡이가, 네, 손잡이가 보라색으로 변하네요. 현재 색상 기준으로 뭔가를 바꾸는 것 같은데 일단 이거는 컬러적인 기능이 알아서 잡혀 있어서 그렇게 하는 것 같고, 선택했을 때 보라색으로 되고 드래그 하면은 move 되고 E와 R을 누르면, 아이고, 네, 이쪽으로 보내서 E와 R을 누르면 회전도 잘 됩니다. X와 Z를 누를 때 크기 확대 축소 잘 되죠. 그러면은 지금 저희가 만든 이 덤벨 variant가 정상적으로 만들어진 거기 때문에 얘를 드래그해서 씬으로 하나 생성하고요. 얘를 복사를 할게요. 지금 나머지 테이블, chair, clothes 세 개를 더 만들어야 되죠. 이거를 컨트롤 D를 눌러서 이렇게 복사를 더 해주시고, 이름은 하나는 테이블, 하나는 chair, 나머지 하나는 clothes 이렇게 만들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이것들을 다 펼쳐주신 다음에 요 안에 테이블, chair, clothes 이렇게 넣어주고요. 안 쓰는 애들인 요 덤벨인 애들은 또 꺼주셔야겠죠. 그래서 얘를 클릭하고 Alt Shift A 누르면 off가 돼요. 여기 체크박스 누르셔도 되고요. 여기 있는 기존에 있던 덤벨은 끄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은 테이블 variant, chair variant, cloth variant가 세 개가 따로 또 만들어졌고요. 얘에 있는 축을 바꿔야 될 것 같은데 지금 책상과 테이블과 그 다음에 chair 같은 경우는 크기가 크다면은 알아서 확대 축소 기능을 쓰면 되고요. 스케일 기능을 쓰면 되고, clothes는 지금 축이 완전히 잘못된 거예요. 벽에 걸었다고 가정을 할 때 벽이 이 바닥 같은 방향인데 지금 바닥 기준으로 땅에 파묻혀 버렸죠. 그렇기 때문에 요 사 번만 좀 특별하게 회전을 좀 시켜야 됩니다. 이 알에스씨 사 번 clothes를 누르시고 단축키 E, 영어 E를 누르시면은 이렇게 rotate tool이 뜨는데 컨트롤 누르시고 하면은 스냅 회전이 돼요. 딱 뚝뚝뚝 떨어지게. 이렇게 해서 이 clothes만, 이 옷만 X축으로 마이너스 구십 도를 준다면은 이렇게 요 바닥이나 벽면, 이 평면 기준으로 이렇게 딱 맞게 맞춰서 옷이 벽에 걸려있는 방향으로 만들어낼 수가 있습니다. 여기서 끝난 게 아니죠. 테이블 variant 마우스 오른쪽 prefab, unpack compactly, 그 다음에 chair 역시 chair variant, prefab, unpack compactly, clothes, prefab, unpack compactly 해서 세 개 다 scene상에만 존재하는 object로 생성을 해주시고 얘를 드래그해서 한번 prefab resource 쪽으로 옮길게요. 네, 이렇게 하시면은 테이블 variant, chair variant, clothes variant, prefab으로 잘 생성했고요. Delete 눌러서 지워주고 이제 여기 있는 애들만 쓰면 됩니다. 그럼 얘를 바꿔줘야겠죠. XR Origin의 camera offset 아래에 있는 object spawner로 간 다음에 덤벨 variant처럼 두 번째 테이블 variant를 두 번째에 넣어주시고 chair variant를 세 번째에 세 번째에 넣어주시고 clothes variant를 네 번째에 넣도록 하겠습니다. 네, 지금 다 된 것 같아요. 컨트롤 S 눌러서 저장하시고 지금 보니까 아까 했던 것 중에 resource만 바꾸는 게 아니라 다른 것들을 좀 연결을 해줬어야 됐어요. 그래서 그럴 때에는 테이블 먼저 테이블 variant를 더블 클릭해서 이렇게 넘어오신 다음에 아까 바꿔야 됐던 거를 좀 기억을 해봐야 될 것 같아요. 여기 알에스씨 이 번 테이블에 convex를 켜줘야 됐어요. Convex 켜줘야 됐고요. 그 다음에 color affordance라고 한 곳에 알에스씨 일 번 덤벨이 아니라 알에스씨 이 번 테이블을 넣어줘야 됐습니다. 나머지는 바꿔도, 안 바꿔도 될 것 같아요. 특별히 바꾸는 거 없었고, 그러면은 이렇게 지금 테이블 variant에 대해서 수정을 했고 auto save가 켜졌는지 확인해 주시고요. 정상적으로 변경이 된 것 같다면은 이런 거 지금 안 쓰는 거 지워도 될 것 같아요. 그리고 뒤로 가기 해서 되돌려 주시고, 그 다음에 테이블 했으면은 chair 더블 클릭하시고 기존에 있던 거 지워 주시고, 그 다음에 여기 resource 알에스씨 삼 번 chair는 convex 켜주시고, 그 다음에 컬러 쪽으로 가서 chair를 넣어줍니다. 뒤로 가기에서 다시 원래대로 돌아오고요. 뒤로 가기 꼭 안 해도 돼요. 어차피 auto save이기 때문에 자동으로 저장됩니다. 다음 마지막으로 close로 가서 기존에 있던 거 지우고, 그 다음에 convex 켜주시고 컬러도 이렇게 맞는 거를 넣어주시면 됩니다. 이러면은 정말 완료가 된 것 같아요. 그래서 플레이를 해보고 확인을 해보겠습니다. Continue 누르고 주변 환경 실제처럼 현실처럼 한번 테스트를 쭉 해보시고, 그 다음에 처음에 그냥 클릭하면 여기 덤벨 나오고, 그 다음에 책상은 이렇게 바꿔서 클릭하면 나오는데 방향이 맞지 않으니까 E나 R을 눌러서 이렇게 회전을 좀 해볼게요. 좀 삐져나온 것 같으면은 잘 클릭해서 드래그를 하면 될 것 같아요. 이렇게. 그 다음에 의자, 의자도 이렇게 눌러보면은 의자도 방향을 이렇게 맞춰서 이렇게 붙여두면은 그럴듯하게 위치가 배치되겠죠. 이건 선택돼서 색이 바뀐 거예요. 여기 다른 거 덤벨 같은 거 눌러보면은 이렇게 원래대로 돌아오죠. 다음 마지막으로 옷, 옷을 클릭해서 벽면에 클릭을 해보면은, 아이고, 이 방향이 좀 다르긴 한데 이렇게 방향을 키보드에 있는 E나 R을 눌러서 회전을 좀 시키고 크기도 좀 줄여가지고 한번 이렇게 좀 배치를 해보겠습니다. 이거는 이제 치울게요. <laughs> 제가 클릭을 다른 데를 눌러가지고 이렇게 한다면은 책상 배치 잘 되고 의자도 잘 되고요. 덤벨도 이렇게 크기를 맞춰서 할 수가 있고요. 이것도 일단은 여기 있는 거 이렇게 해서 기능적으로 잘 동작하는지 확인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벽면에 이렇게 옷도 잘 배치했습니다. 그러면은 현재 기능이 지금 바뀐 object들이 정상적으로 AR Grab Interact Table 기능이 잘 작동되는 것 같고요. 이 상태로 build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